자, 조합을 활용해서 문제들을 좀 풀어볼 건데 여기 위에 보면 유형들이 나와 있어요. 이 유형들이 뭔가 엄청난 개념처럼 적혀 있잖아. 저렇게 적혀 있는 이유가 뭐겠어? 이 유형은 처음 봤을 때는 잘 모를 수 있어. 그냥 막 셀 수 있단 말이야. 그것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해놓은 거고, 자, 보여줄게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위에 5개의 점이 있을 때 주어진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하면 어떻게 하면 돼? 우리 원래 다 세면 되지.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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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 세면 되잖아.
네.
맞지? 근데 그렇게 세면은 점 개수를 막 30개로 늘려버리면 못 푼단 말이야. 맞잖아. 이해되겠지? 완전 시커매질 거야. 너무 많이 칠해가지고. 맞지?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결국에는 직선이라는 것은 점 두 개만 있으면 만들어지는 거거든. 그래서 여기 있는 5개 중에 터치 딱 하면 빨간색으로 바뀐다고 생각해봐. 됐어?
네.
터치 띵 하면 여기가 빨간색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야. 여기까지 됐지? 그러면 직선은 내가 안 그어줘도 자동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해봐. 그런 어플이 있는 거야. 어플. 띵 누르고 띵 누르면 이렇게 두 개가 착 이어지는 거야. 여기까지 됐어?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 그냥 여기 있는 5개 중에 두 개 고르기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? 맞지? 그래서 5C2 끝났어. 이렇게. 알겠지? 이해되겠어? 그럼 얘 계산해볼까? 5 곱하기 4에다가 2 곱하기 1로 나누면 되는 거죠?
네.
그래서 총 몇 개가 나온다?
10개.
10개, 10개.
근데 2가 왜 저렇게 되는 거예요? 왜 2인 거예요, 저게 다?
어디?
왜 50?
점 두 개. 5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면 된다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. 되겠지? 자,
그럼 2는 항상 고정인 거예요? 막, 나도.
아니. 아, 시작부터 좀 집중해서 들어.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. 집중해야 될 때와 하지 않을 때를 구분을 잘 해야 돼. 왜 그런 줄 알아? 1시간 반 동안 내도록 집중할 수 없기 때문이야. 어? 집중이 좀 안 되더라도 좀 잠 오고 그렇지? 이제 끝났어. 자, 막 집중해. 다시 한다. 봐봐. 직선을 하나하나 다 그어서 만들어도 돼. 맞지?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자고? 경우의 수에서는 두 개 터치 띡띡 하면은 두 개가 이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직선이라는 건 어떻게 하면 만들어져? 점 두 개만 있으면 만들어진다고. 된 거지? 그래서 5개 중에 두 개를 선택만 하면 끝나는 문제로 바뀌어버리는 거야.